그게 그 자기중심적이라는 것, 이게 극복이 안 됐습니다. 이렇게 오늘 뭐 특별한 대회로 모였으니까 우리 뭐 박 감독이라는 분이 멀리서 오셨으니까 우리 기념사진 한번 촬영합시다. 그래서 기념사진을 찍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사진이 나왔어요. 그럼 사진이 이렇게 나왔을 적에 여러분들이 우리 박 감독님이 어디 계신가? 그거 볼 사람 하나도 없어요. 내가 어떻게 나왔나? 내가 어떻게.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특별히 지도자들은 세상과 다른 길을 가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다른 세계를 좀 봐야죠. 그래서 다른 메시지를 교회가 전할 수 있어야죠. 세상과 비슷한 얘기를 해버리면, 교회 와서 본받다라는 정도로 끝나버리면, 예수님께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 길로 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라 말씀하십니다. 좀 세상 사람들과 다른 길을 가는, 다른 문을 찾는, 다른 세계를 보고 다른 가치를 추구하는 이 모습을 교회가 회복할 때, 다시 리멤버 될 때, 우리는, 교회는 이 세상의 희망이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그 교회 컨설팅하는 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목사님들이, 내가 우리 교회에서 좀 새로운 부흥을 일으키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분이 대답하시는 말씀이 제 마음에 참 와닿습니다. 뭔가 아니, 그 뭐 여러 사람 뭐 이렇게 뭐 가지고 어떻게 할 그런 생각보다도 우선 한두 사람이지만은 눈에 불빛이 있는 사람들을 찾아라. 그래서 그 눈에 불빛이 있는 사람들과 함께 한번 서로 시작해봐라. 그 사람들은 다른 세계를 보는 사람들이다. 다른 비전이 있는 사람들이다. 그 사람들과 더불어 교회를 이끌어갈 때 거기에 희망이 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그 목적, 그 이유, 그 비전, 그 사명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 눈에 빛이 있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이들이 교회의 희망이요. 이들이 세상의 희망입니다. 우리 이번 대회를 통해서 눈에 빛이 살아나는 놀라운 축복의 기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말씀하십니다. 열쇠, 해답입니다. 이 세상의 사람들이 다 해답을 찾고 있죠. 답을 찾고 있죠. 길을 찾고 있죠.
이 세상을 보면 너무 답답합니다. 정말 어디 희망이 있을까? 그러나 교회를 보면 거기에 해답이 있겠구나. 저기 열쇠가 있겠구나. 하늘이 주는 열쇠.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는 하나님 마음에 가장 적합한 그 해답을 줄 수 있는 그 교회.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 세상에 해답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너무나도 혼탁하고 어두운 이 세상 속에서 너희 마음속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들에게 대답할 것을 항상 예비하되 온유함과 두려움으로 하라. 우리 가운데 이 열쇠가, 천국 열쇠가 주어질 때 정말 너희 속에 있는 그 희망의 이유가 무엇이냐, 우리는 담대히 그 이유를 전하고 증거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이 주는 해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천국의 열쇠, 하나님의 해답, 그 해답을 가지고 과연 주님 마음속에 품으셨던 바로 그 교회를 우리가 함께 이루어가는 그 놀라운 축복에 동참할 수 있기를 원하고 원합니다. 주님이 주인이신 교회, 하늘의 음성을 듣고 전하는 교회, 천국 열쇠를 소유하는 교회. 과연 바로 그 교회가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부터 탄생합니다. 사도행전은 처음 바로 그 교회의 모습으로 나타났던 성령 충만했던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들을 날마다 더하게 하셨습니다. 우리 각자가 섬기는 교회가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는, 정말로 주님이 주인이 되시는 교회, 하늘 음성이 들려지고 전해지는 교회, 천국 음성을 바로 소유한 바로 그 교회 모습을 되찾아서 날로 부흥하며 성장하며 우리 주님 원하시는 가장 기뻐하시는 바로 그 교회로 소문난 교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땅에 주님의 이름으로 세워진 모든 교회가 바로 그 교회로 회복되는 날이 속히 오기를 기도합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서 우리 한인 공동체로 말미암아 그날이 앞당겨지기를 교회의 주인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귀한 말씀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엔 우리가 예물을 드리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